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실 것에 대하여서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기도하라, 이런 말씀이었죠. 그래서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 정도가 함께 모여서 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이제 제자의 공석을 어, 채우는 그런 작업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함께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라. 너무 중요한 표현입니다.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라. 근데 한 곳에 모여서 뭐합니까? 놉니까? 아니죠. 잡담합니까? 아니죠. 함께 모여서 기도합니다. 함께 모여서 찬미하고 기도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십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바라십니까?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다립니까? 함께 모여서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미 오순절 날이 이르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어, 어린 양의 희생양이 되어 주셨죠. 그리고 이제 오십 일이 지나서 바로 오십 일이 지난 오순절이 되었습니다. 주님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사십 일 동안 동행하시고 얼마 있지 않아서 이제 성령이 임했는데 십 일 후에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겁니다. 어, 마음을 다른 곳에 둘 겨를이 없습니다. 짧은 십 일이었습니다. 아, 조금 있다가 하지, 이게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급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마음의 긴장을 풀지 아니하고 모여서 함께 기도했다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서 오순절이 이미 이르매라는 표현에서 오순절은 어, 그 밀을 어, 수확하는 그런 이제 어, 시작의 첫 열매를 거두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에는 보리삭을 그 수확하는 시기고요. 또 오순절은 밀 이삭을 밀을 수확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그 열매, 새로운 시대의 새 열매를 거두어가는 어떤 그 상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 이삭을 베는 첫날 오순절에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임함으로 새 방언을 말하고, 또 그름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남으로 새로운 어, 죽어가는 영혼들에 향한 그 어, 하나님의 그 선교의 열정들이 이제 열매 맺기 시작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어, 기도할 때에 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막 온 집에 울리더라, 가득하더라, 웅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각 사람마다 하나씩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한 겁니다. 자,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그들에게서 당연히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거죠. 구약에는 간혹 한두 사람, 뭐 사울과 다윗, 뭐 몇몇 사람이 성령에 취하고 성령의 그 기름 부으심의 어떤 그 경험적인 일들이 부분적으로는 일어났었죠. 자, 오늘은 본문 말씀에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성령의 임재가 집단으로, 단체적으로 지금 놀라운 역사로 일어나는 현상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불의 혀 같은 것들이 임할 때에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그들이 어, 성령께서 주시는 새로운 다른, 다른 언어, 새 방언을 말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새 시대를 열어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강력하게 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는 방법, 바로 오늘 본문에서, 본문에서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 모여서 기도했다. 모든 하나님의 응답은 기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는 것은 어, 하나님의 영에 붙들림 받아서 주의 뜻에 순종한다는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 전에는 내 영대로, 내 뜻대로, 때로는 마귀의 영에 붙들림 받아서 살아왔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에 붙들림 받는 영혼이에요. 우리가 그냥 성령이 임했다 하면 그냥 어, 그냥 신들린 사람처럼 뭐 자꾸 타는 처럼 막 이렇게 그냥 어? 어, 취해서 그냥 그런 것이 성령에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에 충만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이끄심에 온전히 붙들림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고 주의 뜻을 따라서 나아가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이끌림 받아서 나아갈 때 우리 안에서 삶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때로는 강력한 하나님의 그 성령의 능력, 네, 능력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권능을 덧입혀 주시기도 합니다. 어, 두나미스죠. 자, 이런 강력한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이 완전 다른 방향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내 중심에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말이죠. 유다 중심에서 온 사마리아 열방 땅끝까지 나가는 복음의 전도자의 마인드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새 방언이 터지자 그들이 막 어, 뜨거움으로 이제 막 새 방언을 하니까 그때 때마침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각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머물러 있었는데 그들이 자기의 언어로 자기 디아스포라에 있어서 그곳에서 말하는 외국어, 네, 외국어의 말들을 갈릴리 사람들이 외국어를 모르잖아요. 근데 이들이 자기 언어들을 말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어, 바대인이요, 메대인이요, 엘람인이요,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서 가까이에서 여기에서 온 사람이야. 로마에서. 네, 여기에서 온 사람들인데 그들의 언어들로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십일 절에 보시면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큰 일을 행하셨다, 너희들을 통하여서 말이죠. 자, 오늘 여기에서 새 방언을 말함으로 인하여 우리 예전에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같은 언어였는데 그 언어를 흩으셨던 사건을 우리 보게 됩니다. 그것이 뭐예요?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인간의 교만과 오만함으로 하나님께 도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을 하나님이 흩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언어의 일치, 새 방언을 말함으로 인하여서 흩어졌던 언어들을 하나로 모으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흩어졌던 언어들을 하나로 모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하나로 모으는 능력은 바로 인간의 지엽적인 흩어진 말들이 아니라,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능력의 언어입니다. 이 언어는 흩어진 언어와 죽은 언어가 아니라 생명의 언어, 사람을 살리는 언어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새 방언의 역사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열려지는 새 방언은 바로 살아있는 생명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복음의 언어로, 또 우리는 다가가게 되고 그것을 선포하게 되고 묶인 것들을 자유케 하고 새로운 창조의 세계와 질서들을 만들어가는 능력의 언어가 오늘 성령 충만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 언어를 들을 때에 사람들은 크게 놀랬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언어가 새 방언을 말하니까 두 반응이 일어났어요. 한 반응은 와, 이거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거 완전 새술에 취했구만, 이거 어? 완전히 그렇게 하면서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을 조롱거리로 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새술에 취했다고 말하지만 맞습니다. 새술에 취한 거죠. 성령에 취한 것입니다. 그들이 성령에 취하고 새술에 취한 것을 그들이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성령에 취한 자만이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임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은 왜 주어지는 겁니까? 어떤 영적인 카타르시스를 위해서, 영적 경험을 위해서 주어지는 겁니까? 아닙니다. 주님의 목적은 따로 있죠. 복음이 세계 열방 가운데 증거되어지기를 하나님은 소원하시고 원하시는데 그 도구로 우리에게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성령의 붙들림 받아야 우리가 복음을 열방 가운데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권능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권능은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강력한 역사를 어, 열방 가운데 담대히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그 능력을 받고 붙들고 믿음으로 어, 우리가 복음 전수자로서 전달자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인하여서 영적 추수가 시작되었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온 들판에 어, 추수할 곡식들이 깔려 있는데 어, 하나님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그 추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기름 부어주심과 새 방언을 말함과 또 우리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모든 성령의 능력과 권세와 또 새 방언을 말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교 사역들 거룩함에 동참하고 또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 주께 올려드리는 열매들을 가득가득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